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1월 2일 금요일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고 큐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집중하게 하시고 또한 바르게 이야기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가 어제부터 새해부터 2026년 1월 1일은 창세기로 시작한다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우리 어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어요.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시기 시작한 아주 이쁘게 하늘과 땅과 바다도 만드시고 이렇게 낮과 밤도 만드신 하나님, 해달 별도 만드신 그 하나님이 오늘은 또 어떻게 무엇을 만드셨는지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창세기 1장 24절 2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땅은 온갖 생물을 내어라. 가축과 기어다니는 것과 들짐승을 각기 그 종류에 따라 내어라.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온갖 들짐승과 가축과 땅 위에 기어다니는 생물을 각기 그 종류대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습니다. 했어요. 땅과 바다와 하늘을 만드신 하나님이 이제 땅과 바다와 하늘을 하나씩 하나씩 채우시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어떻게 땅 위에 <coughs> 온갖 살아있는 것을 만들어내라 했더니 동물과 식물을 각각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동물은 날아다니고 기어다니고 물속에 사는 모든 것들, 식물은 그리고 꽃, 뭐 꽃이나 나무나 그 다음에 종자식물이라고 모르겠죠. 그 열매를 맺는 거 있죠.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과일 나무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이 다 만들어지기 시작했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또 너무너무 좋으셨대요. 다 하나님은 계획이 있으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하나 만드셨어요. 다 누구를 위해서 만드셨을까요? 우리 친구들 누구를 위해서 만드셨을까요? 그치? 우리 친구들 알고 있겠지만 우리 조금만 더 내일 모레를 통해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고, 자, 하나님이 말씀으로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이제 살아있는 모든 것까지 만들어가지고 이 세상이 완성되기 시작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 뭐라고 했냐면 여기 보면 동물은 노란색 동그라미로, 그 다음에 식물은 파란색 동그라미로 하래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동물부터 한번 해봅시다. 노란색, 파란색 같이 들고 하면 헷갈리니까. 자, 여기 참새. 참새는 동물이죠. 그쵸? 아까 간사님이 얘기했어요. 동물은 날고 기고 물속에 사는 모든 것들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여기 코끼리. 그치? 코끼리. 그리고 여기 도마뱀. 여기 도마뱀. 자, 그 다음에 양. 그리고 곤충. 그리고 물속에 사는 물고기. <laughs> 그리고 문어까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 파란색을 들고 식물을 해볼까요? 아까 간사님이 식물은 꽃이나 아니면 풀이라던가 나무라던가 그리고 열매를 맺는 것들, 모든 것들이 식물이에요. 자, 사과 식물, 포도도 식물, 그리고 꽃, 장미꽃도 식물, 이 보라색 꽃도 식물. <laughs> 간사님이 꽃 이름을 잘 몰라서 얘는 국화인가? 국화처럼 생긴 애도 식물? 얘는 민들레인가요? <laughs> 모르겠어요. 얘도 식물, 그 다음에 나무도 식물, 이렇게 되겠죠. 그쵸? 강사님이 왜 동물 식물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얘기해 주냐면, 우리 친구들이 동물이라고 생각하면 물고기는 동물이 아닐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강사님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강사님 큐티하기 전에 한번 찾아봤어요. 동물과 식물에 대해서. 동물은 <clears throat> 땅 위에서 기고 날고 물에 사는 것들, 그리고 식물은 동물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들. <clears throat> 광합성이라고 우리 친구들 나중에 이제 학교 가면 배울 텐데, 햇빛을 받아서 사는 아이들이 식물이에요. 그러니까 열매도 맺고, 그 다음에 꽃도 피우고, 그 다음에 풀도 자라고, 이런 것들이 다 식물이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이 세상을 만드셨대요. 자, 그리고 볼게요. 그림에 나오는 동물들의 이름을 얘기해보래요. 이거 간사님 모르면 창피할 것 같은데, 기린, 그죠? 그리고 사자. 뭐라? 얘 누구예요? 고양인가? 이거 하마, 팬더, 이거 기러기, 참새, 무당벌레, 고래, 그쵸? 그리고 잠자리, 고릴라, 이거는 이빨이 뾰족뾰족했으니까 상어겠다. 그리고 오징어, 이거 도마뱀 맞을까요? 도마뱀 같죠? 이거 고양이 맞을까? 뭐 그림을 아무튼 그래서 우리 친구들 여기서 좋아하는 동물이 있을까요? 있으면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있으면 동그라미 해보세요. 근데 사실 간사님 동물을 좋아하지 않아요. 무서워가지고. 그래요. 간사님 무서워가지고 암튼 고양이도 무서워하고 그냥 무서워해요. 그래서 딱히 좋아하는 간사님은 없어요. 없을 수도 있지, 그쵸? 우리 친구들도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오늘은 <laughs> 하나님이 살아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하나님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재료도 필요하지 않았어요. 바로 오직 말씀으로만 만드셨어요. 그랬더니 하늘과 땅과 바다도 만들어지고, 그리고 살아있는 모든 것들, 동물과 식물도 만들어지고, 하늘의 해와 달과 별도 만들어지고, 빛도 생기고, 그리고 밤도 생기고, 낮도 생기고, 바다도 생기고, 하늘도 생기고, 구름도 생기고, 이렇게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말씀으로 이쁘게 꾸며주셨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주 아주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동물과 식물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 감사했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이거 있는 것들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만드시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없었겠죠. 그쵸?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강아지라던가 뭐 고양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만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하는 뭐 사과나 딸기나 이런 것들을 먹을 수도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을 만들어주신 하나님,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세상에 살아있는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만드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만든 것들을 소중히 생각하고 누리고 또한 날마다 그 만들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금요 예배가 있어요. 1월 첫 금요일 예배네요. 나올 수 있는 친구들 함께 나와서 예배드리고 우리 내일 토요일 큐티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 안녕.